안녕하세요. 창비 유튜브로 시집 독자 여러분과 만날 수 있게 돼서 예, 반갑고 감사합니다. 저는 유월 말에 줄무늬를 슬퍼하는 기린처럼을 펴낸 박형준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쓴 시들은 비교적 어, 제 생활권을 중심으로 하, 해서 어, 쓰여진 시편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요. 어, 일곱 번째 시집 속에는 그때그때마다 제가 살아온 내력들이 예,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시집은 어, 나름대로 살아가면서 느낀 어, 저의 삶을 어, 이미지로 풀어낸 자전적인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시집은 이사를 하면서 살았던 두 곳인 어, 불광천하고 중랑천변을 중심으로 해서 한강 어, 산책을 하면서 강물과 서성거림 사이에서 어, 생겨난 것들입니다. 어, 대개 사람들이 걷게 되면 그냥 다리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생각도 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들이 움직이면서 예, 강변에서 만난 풍경들이 예, 시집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독자 여러분한테 들려드릴 이 세 편의 시 역시 거기에서 예, 멀지 않습니다. 저런 뒷모습. 한 손으론 장난감 트럭의 메인 줄을, 한 손으론 엄마의 손을 잡고 어린아이가 거리에 서 있다. 장난감 트럭에 무엇을 실으려고 아이는 엄마의 손을 잡고 거리에 나왔을까? 저런 뒷모습이 내게 있었을까? 동네 천변을 매일 걷다 보면 발바닥에서 어린아이의 웃음이 솟아난다. 나무가 한시도 쉬는 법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무표정한 건물들이 이름을 달고 있다는 것을, 사물들의 내부에서 이름이 술렁인다는 것을, 가볍게 가볍게 발바닥으로 풀잎처럼 들어올리는 세상이 있다는 것을, 물속에 주둥이를 넣었다 뺐다 하루 종일 바쁜 새끼 오리들의 엉덩이를 보노라면 바람 속에서 하얗게 웃음 지으며 애인의 집으로 달려가고 싶다.
겨울 동안 나무들은 생각을 했고 봄은 그 생각으로 나뭇잎을 바꾸며 오고 있다. 변두리 동네에 사는 이 기쁨, 잉어들이 있는 물 웅덩이에서 느끼는 혈관 속에서 팔팔 뛰는 이 슬픔, 사춘기 소년으로 돌아가 헤아릴 수 없던 병을 따라 열리는 이 꽃잎. 걷다 보면 그리하여 나는 손바닥도 발바닥도 없이 물 위에서 투명한 생각으로 흘러가 내 삶이 한 장소와 한 풍경으로 축소되어 내 어머니의 피부 빛깔이 흑인처럼 검다는 것을 깨닫던 그때로, 그 슬픔으로 돌아가 어머니의 무릎에 다시 누워보는 것이다. 산책로 벤치에 앉아있는 노인들, 강물을 바라보며 벤치에 앉아서 시간을 짰다 풀었다 하는 노인들. 바다만 파도가 있는 게 아니어서 강물도 밀려왔다 밀려가며 강변에 수십 많은 모래톱을 만들고 거기 새들이 발자국을 찍으며 꼼짝 않고 물살을 쳐다본다. 햇빛이 물살마다 어른거려 강물에도 주름살이 생기고 거기 비쳐나는 물빛이 노인들의 주름팬 이마에 스민다. 그래, 그들의 이마에는 주름살마다 빛이 배어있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새들은 꼼짝 않고 물살 속 빛을 응시하다가 일순간 부리로 쪼아먹는다. 산책로에 드문드문 놓인 벤치마다 앉아있는 노인들은 서로에게 무관심하다. 강변의 모래톱이나 물속 삐죽 솟은 돌 위에 우아하게 한 발로 서 있는 물새들이 서로를 바라보지 않듯 자신만의 세계에 속한다는 표시로 이마에 섬을 만드는 노인들의 조용한 노동. 산책로의 벤치에 앉아 그들은 물레로 강물소리를 감아 올리며 생각의 실을 잡는다. 강변에 쌓인 모래톱이 밀려온 물살에 쓸리며 새들의 발자국을 지우는 황혼 무렵, 막 고치 속에서 기어나온 듯 환한 주름 하나, 그림자 하나.
생각해보면 저는 첫 시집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시를 써왔던 것 같습니다. 단어와 이미지만 다를 뿐 하나의 생각, 하나의 장소를 끊임없이 되풀이, 되풀이 그려왔던 것 같습니다. 풍경과 장소가 다르다고 하더라도 제게는 그것이 다 같았고 저의 생각과 상실을 거기에 카메라처럼 들이대면서 감정이 이입되는 순간을 반복적으로 찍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단 하나의 것이 어머니, 고향, 별, 바람, 하늘 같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죽음과 상실 속에서 모두 사라져간 그런 것들이라고 하더라도 이상하게 저는 제 감정이 이입되어 풍경과 하나가 된 순간 제게는 그것들이 희망이나 예배 장소 같은 것이 됩니다. 사물이나 사람이 순간적이나마 예배를 하는 대상이 될 때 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고 잃어버렸던 것들과 하나됨을 누리게 됩니다. 이번 시집은 그렇게 강변을 걸어다니면서 서성거리면서 타인에게 또는 풍경과 그리운 대상들에게 이입되는 순간들을 최대한 단순하게 느낀 대로 써보려고 한 시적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미흡하고 어설픈 시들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